천구백구십팔 년 영화배우 인기 순위. 영화배우 여자 부분 십 위 이미연, 지지율 이 점 팔 퍼센트. 구 위 진희경, 지지율 삼 점 오 퍼센트. 팔 위 이승연, 지지율 오 점 오 퍼센트. 칠 위 김혜수, 지지율 오 점 구 퍼센트. 육 위 추상미, 지지율 칠 점 팔 퍼센트. 오 위 김규리, 지지율 구 점 영 퍼센트. 사 위 최진실, 지지율 십 점 칠 퍼센트. 삼 위 최지우, 지지율 십일 점 육 퍼센트. 이 위 고소영, 지지율 십이 점 팔 퍼센트. 일 위 심은하, 지지율 십팔 점 칠 퍼센트. 영화배우 남자 부분 십 위 안성기, 지지율 오 점 일 퍼센트. 구 위 이정제, 지지율 오 점 이 퍼센트. 팔 위 안재욱, 지지율 오 점 오 퍼센트. 칠 위 송강호, 지지율 오 점 육 퍼센트. 육 위 임창정, 지지율 육 점 일 퍼센트. 오 위 신현준, 지지율 육 점 사 퍼센트. 사 위 김민종, 지지율 칠 점 삼 퍼센트. 삼 위 박신양, 지지율 팔 점 팔 퍼센트. 이 위 한석규, 지지율 십오 점 오 퍼센트. 일 위 정우성, 지지율 십오 점 구 퍼센트.